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네, 오늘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시험에 대한 모의고사 문제풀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사 번 도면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사 번 도면 처음에 딱 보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도면 분석입니다. 도면 분석을 할 때는 먼저는 스케치 방향 선택을 해주고요. 두 번째로는 A, B, 여기서 A가 여기 있고요. B가 네, 어딨죠? 아, 이쪽에 있다. A하고 B의 dimension, 공차를 감안한 dimension을 생각해 주는 것입니다. 스케치 방향부터 보면요. 얘는 이 방향으로 그대로 스케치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둥근 부분도 있고 하니까요. 원, 둥근 부분 있는 부분을 가지고 extrude 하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얘는 이쪽만 둥근 게 있는 게 아니라 이쪽, 오른쪽으로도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둥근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번을 extrude 해주고 한 번 더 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Extrude를. 그리고 아래쪽 이 번 같은 경우는 음, 네, 얘를 스케치 해주면 되죠. 스케치하고 extrude 해주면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스케치 평면에서 네, 스케치를 엑스, Z 평면으로 해주면 될 것 같네요. 가장 먼저는 기준 위치를 잡기 위해서 이쪽에 있는 원을 가지고 기준 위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난 것을 네, 겪게 되는데 A가 나오죠. 이 A는 두 번째 도면에 있는 여기 팔 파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에 쏙 들어가는 거죠. 어, 공차는 영 점 팔이라고 했으니까 칠 점 이가 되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원, 뭐 단축키 익숙하신 분은 C 해서 단축키 쓰셔도 되고요. 그래서 칠 점 이 네, 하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를 크기를 조금 도면에 있는 것들을 보면서 어, 전체 크기를 맞춰서 그려주고요. 음, 이 도면에서 끝에 이렇게 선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부분은 모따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도면을 그릴 때는, 스케치할 때는 이 부분은 무시하고 그냥 네모나게, 그리고 여기 선 그리고 이쪽 튀어나와 있는 원형 부분은 나중에 다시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그냥 원에다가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알 에잇 있는데 이거를 그냥 사각형으로 해서 필렛을 해도 되는데 지난 시간에 제가 그렇게 했다가 <laughs> 보니까 아, 구속 부분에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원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심원이고 여기서 알 팔, 그러니까 음, 직경으로 하면 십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경 네, 십육짜리 원을 그려주면 되겠죠. 여기서 네, 이제 직선을 해서 중심에서 뻗어나오는 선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해주고요. 가운데 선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주면 끝 됐습니다. 어, 이제 빨리 끝날 것 같네요. 여기서 수직 구속, 수평 구속 다 해주고요. 음, 이제 사이즈만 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원에 대한 사이즈는 다 정해졌기 때문에, 어, 끝에까지 이십이, 그리고 여기는, 어, 알팔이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팔만큼 차이 나는 거라서 하나만 정해주면 다 될 것 같습니다. 음, 요거 하는 게 편하겠죠? 이십이를 잡아주겠습니다. 얘의 중심과 이쪽까지 이십이. 네, 됐고요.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요 선, 요 선은 여기서 도면은 안 나오지만 이쪽에 이 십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요. 간단하게 여기 사이의 거리를 십이, 네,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 없어진 부분을 트림을 해서 날려주면 되고요. 이미 완전 구속이 됐기 때문에 extrude만 시켜주면 되겠죠. 네, extrude는 음, 이 부분에 십삼이고 위에도 같은 선상이기 때문에, 어, 크게는 여기를, 아, 해주고 그리고 가운데를 뽑아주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에 걸쳐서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음, 먼저 얘를 클릭하고 E를 누르고요. 약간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조금씩 조금씩 돌렸는데요. 돌렸을 때 혹시 실수하지 않을 수가 있어서 보면서 하려고 제가 돌리고 있습니다. 어, 홀로 하고 전체 거리가, 어, 이 부분 얇은 쪽이기 때문에 B죠. 어, B 빨리 나왔네요. B도 요 사이에 끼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육보다 영 점 팔이 작은 오 점 이가 되겠습니다. 오 점 이 해주고 엔터. 네, 이제 대부분 다 됐고, 음, 스케치를 다시 한번 열어주고요. 여기서 가운데 심과 이렇게 이 두 부분이 동일한 너비인 십삼입니다. 자, extrude, symmetric, hole length, 그리고 여기는 십삼. 네, 이렇게 해서 조인인 걸 확인하고요. 엔터 하시면 이제, 어, 요 그 큰 body는 완성이 됐고, 여기다가 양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해야 되는데, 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할 때는 그냥 요 한쪽 면에다가, 음, 이것도 뭐 mid plane으로 해갖고 construct 만들어서 할 수도 있지만, 음, 그렇게 하나 뭐 <laughs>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어, 바로 한 번에 쭉 해서, 어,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쪽 평면에다가 원을 그리고요. 이 원이 이 중심으로부터 맞춰서 그리면 좀 더 편하겠죠? 이쪽에 원의 직경은 오니까 오라고 입력해서 엔터. 그리고 높낮이만 맞추면 되겠습니다. 원의 중심이 예, 위에서부터 육만큼이기 때문에 네, dimension을 해서 여기 육. 네. 어, 좌우는 이제 여기 중심을 가지고 쭉 타고 올라와서 찍어줬기 때문에 어, 크게 바꿔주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완전 구속을 어, 하고자 하신다면 뭐 보조선 같은 걸 그어서 얘가 움직이지 않는 거라는 거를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요게 X로 두고요. 이 보조선이 수직으로 탁, 네, 고정을 시키면 완전 구속이 되어버렸죠. 이제 얘를 가지고 extrude 시키면 되겠습니다. 네, extrude 시키는데 일을 누르고요. 이쪽 면은 여기서 얼마만큼 튀어나왔냐면, 어, 얼마 튀어나왔죠? 그러니까 음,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데 이십오. 음, 근데 여기 사이 거리가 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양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구만큼 튀어나왔는데 한쪽이니까 사 점 오가 되겠습니다. 네, 사 점 오. 이렇게 해서 조인 하고요. 두 번째 스케치 다시 한번 누르고 여기 평면을 가지고 해도 되고요. 이 스케치를 해도 되는데, 아, 조금 다른 방식으로 그냥 이 스케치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이 스케치 누르고 일을 누르고, 어, 여기서는 one side로 하는데, 음, to, 어, 여기 one side start point가 from object 이래서 이쪽 면을 누르고요. 그리고 나서, 어, 마이너스 방향이 이쪽이니까 마이너스 사 점 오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네. 이거 외에도 양쪽의 평면을, 어, 기준으로 mid plane으로 한 다음에 전체 symmetric으로 해서 이십오를 해주는 게 좀 더 뭐 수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한번 이렇게 해봤고요. 음, 네, 이제 이렇게 모따기, 모따기 부분을 해주는데 사이즈가 표기가 안 돼 있는데 밑에 보면 모따기는 씨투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투로 모따기 chamfer를 줘보겠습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여기. 네, chamfer는 이만큼이다. 오케이. 음, 다른 거는 다 해줬고 비번 각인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Create Sketch Text 놓고 이거는 네 번째 문제이기 때문에 공사라고, 아, 참 또 실수했네요. 이게 텍스트에다가 놓고 공사라고 해서 놓고 가운데로 옮겨보면 조금 크죠. 그럴 경우는 height를 네, 팔로 바꾸고요. 네, bold로 바꾼 다음에 중심으로 옮기면 음, 크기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숫자를 누른 다음에 extrude 그리고 마이너스 일 엔터 하면 각인까지 완성이 돼서 첫 번째 도면의 모델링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겠는데요. 두 번째를 해줄 때는 어, 이 부분이 symmetric으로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construct plane을 symmetric으로 진행을 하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mid plane으로 네, mid plane에서 음, 하고 이쪽에 있는 plane을 선택하고 스케치를 누르면 이 plane에서 이제 스케치 작업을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네, 간단하게 알 팔 그리고 팔 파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원 두 개를 한번 그려주겠습니다. 하나는 팔짜리고 하나는 십육짜리 원으로 그리겠습니다. 음, 여기 중심, 아, 예전에는 여기 아무데나 하고 concentric 동심원 구속을 해줬는데요. 그럴 필요가 없죠. 이렇게 원이 있으면요, 가운데 가져가시면 중심이 동일하게 찍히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이 해주고요. 팔을 클릭하고요. 엔터. 그리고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 네, 여기서 어, 원을 한 번 더 해주는데 여기서 십육 네, 해주고 엔터. 자, 원에 대한 거를 요 결합된 모습대로 해줬다면 이제 body 첫 번째는 끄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얘가 요 상태에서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런 식의 모양이 되는데 이 모양 그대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중심을 놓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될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대략 모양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 여기 가로선이 있네요. 라인으로 해서 여기 가로선, 여기 가로선 두 개 선이 있고, 네, 그리고 안에는 사각형 되겠네요. 이런 거는 뭐 이렇게 그냥 라인으로 해도 되고 rectangle로 해도 되고 네. 그리고 원 하나 더 있습니다. 원이 몇 파이짜리 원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사 파이네요. 그래서 사짜리 네, 원을 하나 그려주고요. 음, 여기서 이거를 fillet으로 줘도 되지만 그냥 오 파이의 원을 한번 그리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얘랑 동심원이니까 오, 오가 radius니까 직경은 십이 되겠죠? 십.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이제 다 되었습니다. 구속을 그어주고 그 다음에 dimension을 맞춰주면 이제 도면은 완성이 되죠. 여기, 네, 여기. 네, 이제 뭐 구속은 다 됐고요. 이제 도면에 있는 치수를 하나씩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 가장 큰 거부터 해볼까요? 여기서 사십팔, 끝에서 끝에까지 사십팔, dimension 누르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탄젠트로 해주게 되면 여기까지가 사십팔이다 이렇게 나오죠. 네. 그리고 나서 음, 중심까지는 또 사십, 얘는 안 해도 사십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이걸 맞춰서 offset 값을 맞춰서 원을 그려줬기 때문이죠. 그리고 네, 팔, 십육 이거는 이미 원에 반영이 됐는데 어, 네, 팔과 여기 radius 팔이니까 이것도 도면처럼 보이게 해주기 위해서 toggle radius라고 한 다음에 이렇게 밖으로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죠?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 중심선에 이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보조선 하나를 그어주겠습니다. 이게 중심으로 해서 대략 이렇게 X 눌러서 보조선으로 만들고, 얘가 이, 이 중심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symmetric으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안 하고요. 어, 여기 중심 midpoint 구속으로 해서 할 수도 있는데 뭐 각자 편하신 방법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십이, 양쪽을 십이 하고 안쪽은 팔, 가로 세로 십이, 팔, 여기는 십이, 그리고 여기 두 곳은 팔, 그리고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높이가 사가 있네요. 여기서 여기까지 사. 네, 이렇게 했습니다. 사까지 했고요. 음, 이쪽은 완전 구속이 걸렸으니까 이제 얘를 한번 어떻게든 해봐야겠습니다. 어, 먼저 이 밑에 있는 것과 요 원이 이렇게 접해 있거든요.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야 되는데 그때는 탄젠트 구속 해주면 되죠. 얘랑 얘를 누르면 탄젠트 구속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음, 얘가 오만큼 떨어져 있다 그러는데 안에도 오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밑에 탄젠트로 해서 딱 오만큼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이죠. 얘랑 얘 사이는 오다. 네, over constraint 걸렸고요. 그리고 음, 끝에까지 요 원까지의 거리인데 사실 여기에 있는 얘는 필요가 없습니다. 음, 필요 없지만 일단은 놔두고 나중에 트림으로 해서 없애주겠습니다. 음, 여기 중심까지는 이십, 여기서 dimension 여기 중심까지 여기까지의 거리는 이십. 네, 됐고요. 대부분 다 구속이 걸렸는데 이 부분 구속이 안 걸렸죠? 여기 midpoint 구속이 걸렸는데 이건 midpoint는 아닐 것 같아요. 일단 빼고요. 어, 여기 거리가 이, 이쪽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오네요. 이십오를 그대로 잡아서 사이즈를 한번 맞춰 주겠습니다. 이십오. 네, 됐고요. 그리고 위에 안쪽에 들어가는 이 부분은 삼십일. 옆에 도면에 나와 있죠? 삼십일. 삼십일. 이렇게 해주면 어, 다 됐고, 이쪽에 필렛 부분만 또 라운드 된 부분 요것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알 팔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radius 알 팔을 해주는데 여기 필렛 여기서 팔만큼 주고요. 그리고 얘와 얘가 아주 부드럽게 이렇게 이어지죠. 부드럽게 이어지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탄젠트 구속을 해줍니다. 얘와 얘가 부드럽게 연결이 된다. 탄젠트. 어, 이렇게 딱 닿았죠. 그리고 이제 필요 없어진 부분은 트림해서 날려주겠습니다. 얘, 얘, 음, 얘도, 얘도. 그리고 음, 굳이 없어도 되는 이런 반원 부분 없애주고요. 얘도 필요 없어졌죠. 자, 그러면 어떤가요? 어, 똑같죠? 아, 여기 안쪽에 사각형 부분에 필렛이 있는데 라운드 표시가 안 됐을 때는 삼이라고 했으니까 그 부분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할 때 또 뭐 귀찮거나 뭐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요. 봤을 때 여기서 삼을 해주게 되면 일괄적으로 이렇게 적용이 돼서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이제 extrude를 해주면 되는데 extrude는 이걸 중심으로 해서 어, 밑에 쪽은 한쪽만 해주고요. 위에 쪽은 양쪽으로 해주고 가운데를 빼주는 이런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먼저 단순한 밑에부터 해볼게요. 얘를 선택해주고 나서 약간 기울인 다음에 extrude, 이쪽 방향이라 반대쪽 방향이죠. 그 방향에 육 점 오니까 마이너스 육 점 오로 해서 New Body Enter 해주시고요. 이제 스케치면을 다시 한번 만들고, 그리고 이제 전체 크기 얘랑 얘, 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extrude, 이제 이거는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symmetry하게 하니까 십삼 그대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ymmetry whole length 여기다가 십삼, 그리고 join 확인하시고요. 오케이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body 살, 살짝 끄고 가운데 부분을 클릭하신 후에 body는 켜주고 extrude 한 번 더 해주죠. 이번에는 빼주는 거니까요. 안쪽에 빼주는 육만큼 거리, Symmetry, 네, whole length 육만큼 컷이 바뀐 거 확인하고 오케이 눌러주고요. 스케치를 끄면 네, 이렇게 음, 네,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거를 갖다가 이렇게 완성된 걸 확인하고 앞에 있는 요 일 번을 켜보겠습니다. 켜면 이렇게 네, 결합까지 이제 된 거죠. 빠진 부분이 없는지 한번 확인해 주겠습니다. 모양이 네, 다 맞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뭐 이번에는 그 assembly 부분을 여기서 바로 한번 해볼까요? Assembly 부분에서 어, 네, component를 만들고요. Assembly, as-built joint, 그리고 revolve 그대로 하고 어, 얘를 움직이고 싶으니까 얘부터 찍고 그 다음에 얘를 찍은 다음에 기준은 바로 여기면, 이 면을 기준으로 클릭하면 이렇게 회전하게 됩니다. 어, 이 회전하는 것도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 회전을 회전하는 경계 각도 같은 것도 limit를 써서 할 수 있지만 뭐 이번 실기 시험에서는 그 부분은 굳이 모르셔도 상관없다고 봐서 여기서는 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곳으로 맞춰서 출력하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출력 방향을 이쪽 면을 그냥 밑, 밑면, 바닥면으로 해서 출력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서포트도 최소화 되고요.
네, 이렇게 진행하시고요. 마지막 남은 거는 저장이죠. 저장 되게 노가다지만 이거는 제가 계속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저를 따라서 저장 연습을 하시면 좋겠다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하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component를 클릭해서 저장을 하는 방법 어, 또 있습니다. 이 component 명도 공사 underbar 공일 이렇게 바꾸고요. 예, component도 공사 underbar 공이 이렇게 component 바꾸고요. 그리고 얘를 클릭하고 export, 그 전까지는 계속 파일에서 해줬는데 바로 여기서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음, 저장 공간을 정해주고요. 데스크탑 바탕화면에다가 new 폴더에서 자신의 비번을 폴더를 만들어주고 오픈, 그리고 에프쓰리디로 그대로 저장을 하고요. 어, 한 번 더 export 해주고 여기서 에스티피로 저장해 줍니다. 네. 그 다음에 얘를 한번 클릭해 주고요. 얘 여기에서 export를 하고요. 어, 그대로 바로 저장, 또 한 번 더 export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에스티피로 바꾼 다음에 네, export. 이제는 양쪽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요. 어, 여기 모의고사 사 번 이것도 실제로는 그냥 공사 underbar 공삼으로 바꾸면 좀 더 더 간편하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서 이렇게요. 공사 underbar 공삼으로 이름을 바꿔서 저장하시면 보다 쉽겠죠? Export, 그리고 다시 한번 export 공사 underbar 공삼 해서 스텝 파일까지 진행을 하면 이제 저장은 다 마쳤고 마지막 하나 에스티엘 파일로 저장하는 것만 남았는데 에스티엘 파일 눌러서 OK 공사 underbar 공사 하면 이제 에스티엘 파일까지의 저장이 완료가 돼서 음, 이 에스티엘 파일을 슬라이스로 불러서 슬라이싱한 G코드까지 하면 완벽하게 파일 제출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어, 사 번 문제 여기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